세계적인 스타 블랙핑크 로제가 파리 패션위크 현장에서 삭제 모욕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생로랑 쇼에서 영국 가수 찰리 엑스씨엑스, 모델 헤일리 비버, 배우 조이 크라비츠와 함께 촬영한 단체 사진. 그런데 이후 해외 패션 매체 에스엔에스 게시물에서 로제가 잘려나간 채 세 사람만 남은 컷이 올라오며 파문이 커졌습니다. 또 다른 게시물에서는 로제만 음영 처리된 사진이 공개돼 온라인에서는 의도적이냐는 인종차별 의혹과 함께 거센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현장을 빛낸 아시아 톱 아이콘이 프레임 밖으로 지워지는 순간 전 세계 팬들은 충격과 분노를 표했습니다. 그러나 로제의 태도는 우아했고 단단했습니다. 그는 생로랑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를 태그하며 아름다운 쇼, 초대에 감사라는 메시지로 품격 있게 화답했죠. 현재 해당 게시물과 편집 경위에 대한 명확한 설명은 더 필요합니다. 중요한 건 이것입니다. 누구도 사진 속에서, 무대 위에서 혹은 이야기에서 지워져서는 안 된다는 것. 이번 논란이 차별 없는 무대를 만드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